뒤돌리기 대회전으로 시도합니다.
네, 키스는 일단 안정감 있게 잘 빼냈습니다.
네.
아, 끝에 공이 또 측면으로 얇게 맞아주면서 다음 공이 아주 좋게 연결이 됐어요. 네, 흰 공도 네, 리버스 엔드로 올라오면서 좋은 자리 점해 있고 너무나 좋은 배치죠.
네.
다음 공까지 또 만들 수 있는 배치예요.
네.
비슷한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.
또 한 번의 뒤돌리기.
아, 그러나 이 박한기 선수가 이 좀 정확한 포지션 플레이보다는 확실한 일 점을 선택했네요.
네, 좋습니다. 네.
임종숙 선수도 지금 오늘 친정팀을 상대로 하는 것이고, 박한기 선수도 에스케이렌터카 출신이잖아요.
그렇죠.
에스케이렌터카에 있을 때보다 지금 크라운해태 와서 자신의 그 역량 더 잘 발휘하고 있습니다. 어, 회전 살아있으면 괜찮겠죠?
네. 네, 맞춰냅니다.
공격을 이어갑니다. 박한기.
어, 출발 좋은 박한기 선수입니다. 이 선수들이 팀리그 경기를 이제 제가 많이 중계를 하다 보면은 확실하게 달라진 점은 뭐냐. 이겼을 때 그 기쁨을 개인전에서 그 이겼을 때 기쁨보다 훨씬 더 증폭돼서 정말로 좋아하는 모습들을 볼 때 저도 그 순간은 참 보기 좋더라고요.
아,
근데 물론 그 반대 상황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건 뭐 프로들은 어쩔 수 없이 겪는 일이고요.
그렇죠. 네. 기쁨은 나눌수록 배가 되니까요.
음, 네.
동료들 덕분에 더 기쁨을 표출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잘 쳤네요. 지금 공.
네.
대각으로 점수가 났습니다.
넉 점을 올립니다.
박한기.
오른쪽 아래 당점이 들어갔죠. 그래서 포쿠션 지점을 정확하게 찾아냈어요. 키스 확실하게 빠지는 두께 잘 맞춰냈고 아주 좋은 컨디션 보이고 있는 박한기 선수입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자, 예, 동료의 플레이를 지켜보고 있는 강지은 선수고요.
네.
뒤돌리기. 아, 오늘 박한기 선수 시작부터 달리고 있는데요.
네. 완전히 지금 뭐 몰입돼 있죠. 지금 표정이.
네.
네, 지금 멀리 있는 흰 공의 왼쪽을 노릴까 아니면 파란 공의 왼쪽을 노릴까. 흰 공의 왼쪽을 노리죠. 일단 얇게 맞아야 됩니다.
네. 다시 한번 뒤돌리기.
아, 조금만 두꺼우면 이렇게 되죠.
아, 네. 강기 선수의 질주는 다섯 점을 올리면서 물러납니다.